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선교구 이형미 전도사입니다. 어, 저는 오늘 저의 개인적인 하나님을 만나, 음, 만난 것을 간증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어, 이 속에 들어있는 우리 가족들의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 가족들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이제 간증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감사를 먼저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어려움을 만납니다. 저는 인생에서 어, 세 번의 큰 광야를 만났습니다. 이 시간에 그 광야에서 경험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나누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저는 학생들을 인솔해 여름 캠프에 참여했었습니다. 어, 찬양하는 시간이었는데 어, 제 눈앞에 느닷없이 댐이 보였습니다. 그 댐이 갑자기 어, 무너져서 폭포수처럼 쏟아져서 모든 것을 쓸어가 버린 것이 보였습니다. 그러더니 넓은 평, 평야가 보였고 거기에는 돌들이 너무 많아 풀 한 포기도 자랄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어, 다른 장면이 보였는데 어, 땅이 너무 메말라서 어, 쩍쩍 갈라진 모습이 보였습니다. 목마름으로 인해 그 땅이 매우 괴로워하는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의 장면이 보였는데 그 장면은 앞에서 본 장면과는 달리 적당한 크기의 저수지에 물이 가득 차서 주위의 나무들이 매우 푸르럽고 흥겨워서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매우 평온한 느낌의 그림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이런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매우 당황하였고 꿈을 꾼 건지 실제로 본 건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그림이 어떠한 의미인지도 잘 모른 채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 후에 이천십사 년도에 남편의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가정의 경제는 파탄에 이르게 되었고 돈이 되는 모든 것은 처분해야 했습니다. 전세금도 빼어서 월세로 이사를 했습니다. 평온했던 가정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남편은 과도한 스트레스로 밤에 잘 수가 없어서 무작정 밖으로 나가 어, 걸어다니며 방황하였습니다. 그러나 남편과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지금까지 이루어 놓았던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 버린 이 상황을 이 세상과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주위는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둠의 빛이 우리를 둘러싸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였고 낙심하였으며 버림받은 것 같았고 망한 것 같아 절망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 도움을 청할 모든 사람들을 막아놓으셨다는 것을 나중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기 시작했고 아이들과 함께 매일 예배를 드리며 같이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일하심을 기다렸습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은 나는 한 번도 너희를 굶긴 적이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야. 너희를 고아같이 내버려 준 적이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나만 바라봐 줄래? 라는 마음, 그런, 어, 내면에서 그런 말씀이 들렸습니다. 남편은 사업하기 전에 회사로 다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감사한 일이었지만 남편은 그곳에서 다시금 연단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나이 어린 직장의 동료였던 사람들이 상사가 되어서 은근히 괴롭힘을 당해서 심적 고통이 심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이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련의 시-, 시간이라 생각하고 잘 견디고 버텨내었습니다. 남편의 월급은 빚을 갚는 데 거의 들어가는 상황이라 생활의 어려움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몸이 안 좋아져서 사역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우리는 안산광림교회로 등록하게 되어 평신도의 삶을 살게 되었는데 매주 주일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부부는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까지 인도되었다는 생각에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부부에게 말씀을 통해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한없는 평안을 받게 하셨으며 부족했던 믿음의 분량을 키우시기 위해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하시기 위해서 사 년 동안 제자 교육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남편도 점점 하나님과 인격적이고 깊은 만남을 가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상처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경험할 수 없었는데 요한 일, 이, 삼 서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새롭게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딸아이가 성장이 유난히 더딘 것과 여러 가지 이상을 느껴 대학병원을 찾았고 성장, 생식, 항상성 등의 여러 생리적 활성을 조절하는 것이 호르몬인데 그 호르몬이 몸에서 분비되지 않는 희귀병이라는 확진을 받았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모든 질병에 노출되어 있다는 의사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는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교회로 와서 울부짖으며 기도하였습니다. 남편이 부도난 것보다 이 이야기 들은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괴롭고 힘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왜 하필 우리 딸인가요? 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아픈 마음을 어찌 아빠 몰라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주님은 말없이 쳐다보시며 가슴 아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바라보시던 주님은 저에게 너 아니면 누구에게 줄까? 걱정하지 마. 성진은 나의 자녀다. 나만 바라봐. 라는 마음을 주셨는데 그렇게 울부짖고 세상에 끝난 것만 같았던 저의 마음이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며 어느새 평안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였고 기쁨과 감사로 바뀌기 시작하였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영적인 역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상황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는데요. 치료 비용은 우리가 부담하기 어려운 가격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약을 먹어야 하고 호르몬 주사를 직접 놔줘야 하는데 남편은 죽어도 딸의 피부에 주사바늘을 꽂을 수가 없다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제사, 주사를 놔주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딸에게 이러한 상황을 조심스럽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딸은 저의 설명을 끝까지 듣고서는 오히려 걱정하지 말라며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딸이 판정받기 일주일 전에 정부에서 이 희귀병에 대해 발표했다고 해요. 어, 환자 부담 십 퍼센트만 부담하면 된다고 발표했다고 하는데, 어, 거의 이백, 한 달에 이백이 정도 드는데 저희는, 어, 이십만 원 정도만 내면 그것을 치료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 돈도 우리가 내기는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계속 일하고 계셨다는 것을 저희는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고 우리 역전의 하나님을 발견하였고 그분의 신실하심과 변하지 않으시는 사랑에 대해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딸에게 집중하던 저는 교회에서 하는 평일 전도를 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점점 몸이 좋아지지 않았고 결국에는 이천십육 년도 팔월 달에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수술할 비용도 없었을 뿐더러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었는데 이 고난이 언제까지 계속되어야 하나라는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의 나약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저에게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주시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수술 비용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 막아놓으셨던 사람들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모든 수술 비용은 저희가 한 푼도 내지 않고 그분들이 다 부담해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네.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보잘것없는 저에게 주님은 한없는 사랑을 표현하셨고 재촉하시지 않으시며 기다려주시고 눈동자같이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주셨고 가정의 위기를 기도로 극복할 수 있게 하셨으며 고난 앞에서도 행복할 수 있었던 것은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받아들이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충만히 넘쳐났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저희는 지금도 광야의 길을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주님 오실 때까지 저와 저의 가정의 인생의 여정은 계속 광야의 길을 걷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아처럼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저와 우리 가정의 손을 꼭 붙잡고 동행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능히 이길 힘을 주시고 환경을 역전시킬 만한 지혜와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기대하며 저는 오늘 여러분과 같이 찬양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길 원합니다. 시간에 찬양하시겠습니다.